현재 북반구의 대륙 빙상이 그린란드에만 남아있지만은 약 이만 년 전 북미 대륙 전체와 북유럽 그리고 시베리아는 거대한 얼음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이 대륙 빙상 속에 있는 담수는 미국과 캐나다의 일 점 팔 킬로미터의 둑을 쌓고 그 안에 물을 가득 채울 정도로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해수면은 지금보다 최대 백이십 미터 낮았습니다. 과학자들은 빙하기가 십만 년 주기로 반복되었다는 사실을 밝혀냈는데 이를 어떻게 알아냈을까요? 지난 영상에서 그린랜드에 세운 미국의 얼음 속의 비밀기지 캠프 센추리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 빙하기를 푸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이 캠프 센추리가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 비밀의 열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미군은 얼음 속 비밀기지에서 대륙 빙하 구조에 대한 연구를 시작합니다. 빙하 속에서 군수물자를 수송할 방법을 찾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빙하 구조를 파악하기 위해 두꺼운 얼음 굴착이 시작됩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처음 굴착한 곳은 툴레에 있는 사이트 투입니다. 처음 굴착 시에는 굴착기 끝에 달린 드릴을 전기로 달고 얼음을 녹이는 기술을 사용해 사백 미터까지 파내려갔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캠프 센추리에서의 굴착에서는 드릴 끝을 회전시켜 파내려가는 방식으로 굴착 방법을 개선해서 천삼백팔십칠 미터 아래 바닥까지 파내려갔습니다. 캠프 센추리에서는 천삼백팔십칠 미터의 얼음 코어를 채취했습니다. 애초에 군사 실험 일환으로 대륙 빙하를 굴착한 것이기 때문에 미군은 당시 캠프 센추리에서 채취한 빙하 코어가 과거 기후 연구에 사용될 것이라는 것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캠프 센추리에는 많은 빙하 코어를 보관할 장소가 마땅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뉴햄프셔주의 한냉지 공학연구소 본부로 옮겨 냉동 보관합니다. 세계 최초로 본격적인 빙하 코어를 굴착했는데도 당시 미국의 연구자 중 어느 누구도 이 빙하 코어를 연구할 생각은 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덴마크의 코펜하겐 대학에서 빌리 단스고르라는 학자가 세계의 각지의 비와 눈을 모아서 그 속에 있는 산소 동위원소 비율을 측정하고 있었습니다. 단스고르는 매일매일 기상 조건과 산소 동위원소 비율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자연 상태에서 산소 중에는 가벼운 산소가 있고 무거운 산소도 있습니다. 가벼운 산소를 산소 동위원소 십육이라고 하고 무거운 산소를 동위원소 십팔이라고 합니다. 자연 상태에서 가벼운 산소 동위원소 십육의 비율은 구십구 점 칠육이이고 나머지가 십칠과 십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기후학자들은 십육과 십팔 사이의 비율을 계산하여 지구 오억 년의 온도를 추정해냈습니다. 역사와 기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를 한 번 정도는 보았을 것입니다. 단스고르는 이 그래프 중 첫 십만 년 동안의 기후를 알아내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 원리를 간단히 설명하면 적도에서 바닷물이 증발해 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물 분자에는 무거운 분자가 있고 가벼운 분자도 있습니다. 물 분자가 에이치 투 오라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어떤 물 분자가 더 가벼울까요? 앞에서 설명한 산소 동위원소 오십육을 가지고 있는 물 분자는 상대적으로 더 가볍고 오십팔을 가진 물 분자는 더 무겁겠죠? 그런데 수증기가 높이 올라가고 대륙으로 갈수록 기온이 내려가고 더 무거운 물 분자인 에이치 투 오 십팔이 먼저 비나 눈으로 내릴 것입니다. 따라서 열대지방에서 멀어진 지역에서 내린 비나 눈 속에는 무거운 산소 동위원소 비율이 더 낮게 됩니다. 극지방에서 내린 눈에는 무거운 산소 동위원소 비율이 훨씬 낮겠지요. 이 원리를 이용해 채취한 빙하 코어에서 오십팔의 비율을 찾아내 당시 온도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빌리 단스고르는 당시 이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캠프 센츄리에서 빙하 코어를 채취했다는 소식을 들은 단스고르는 즉시 한냉지 연구소 소장에게 편지를 보내 빙하 코어의 산소 동위원소 연구를 할 수 있도록 요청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을 파견해 팔십육 개의 얼음 샘플을 입수합니다. 그 이후 단소고르는 캠프 센츄리의 빙하 코어를 더욱 세밀하게 샘플링하였고 칠천오백여 개의 샘플의 산소 동위원소비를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최초의 빙하 코어에 대한 상세한 산소 동위원소 비율 분석 결과 빙하 시대의 비밀의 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 그래프가 바로 단스고르가 캠프 센츄리 빙하 코어에서 추출한 산소 동위원소를 표시한 것입니다. 가로축이 얼음 코어를 채취한 깊이와 연대를 나타낸 것이고 세로축이 산소 동위원소의 비율입니다.
우선 천사백 미터에 가까운 전체 빙하 코어 중에 천백오십 미터 정도까지가 시대로 치면 현재의 약 일만 년 전까지이고 이 기간 큰 변동 없이 안정적인 산소 동위원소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흔들림은 있지만 산소 동위원소 비는 약 마이너스 이십구 퍼밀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수치는 현재와 거의 같습니다. 퍼밀은 백분율이 아닌 천분율을 의미합니다. 이 결과 지금으로부터 약 만 년 전까지 그린란드 기후는 현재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깊은 부분에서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산소 동위원소 비율이 급격하게 낮아지더니 만 사천오백 년 전 무렵으로 추정되는 깊이 천이백 미터 부분에서는 산소 동위원소 비가 마이너스 사십삼 퍼밀까지 낮아집니다. 단소고르의 기존 연구 결과를 대비해보면 십사 퍼밀에 달하는 산소 동위원소의 감소는 곧 이십 도 이상의 기온 하강을 의미합니다. 단소고르는 이 빙하코어에서 여러 흥미로운 시그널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빙하기에서 후빙기로 이행하는 과정에 기후는 따뜻해지는 듯 싶다가 곧바로 다시 추워지는 진동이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빙하기의 기록 중에서 기온으로 환산하면 진동폭이 섭씨 약 칠 도인데 짧은 주기의 기후변화가 여러 번 있었음을 찾아냈습니다. 이것은 빙하기 때의 그린란드가 단순히 추웠던 것만 아니라 매우 불안정한 기후였음을 시사합니다. 과거 일만 년 동안 산소 동위원소비가 거의 변하지 않은 것에 비하면 매우 대조적인 것입니다. 단스고르가 실시한 캠프 센추리의 빙하코어 산소 동위원소비 측정 결과는 과거 기후변화를 기록하는 테이프 레코더임을 증명한 것입니다. 여기서 좀 더 대륙 빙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대륙 빙하는 쉽게 말해서 육지 위에 얹혀진 얼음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얼음덩어리는 고체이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을 것 같은데 빙하는 계속 조금씩 조금씩 흘러내립니다. 대륙 빙하는 중심에서 가장자리 부분을 향해 하루에 보통 일 미터 정도 흘러내리고 빠른 곳에서는 십 미터 정도 흘러내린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평탄한 기반암 위에 대륙 빙하가 형성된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대륙 빙하 위에 얼음과 밀도가 같은 작은 물체 하나를 올려놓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물체는 수천 년 혹은 수만 년 동안 유선형으로 흘러내리면서 매년 빙하의 내부로 조금씩 조금씩 파묻히게 됩니다. 눈이 내려 얼음이 항상 공급되기 때문에 파묻히는 동시에 대륙 빙하의 움직임을 따라 점점 가장자리로 이동합니다. 따라서 채취한 빙하 코어에서 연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이런 대륙 빙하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고려해 주어야 합니다.
그린란드 정상 부분은 눈이 쌓이고 계속해서 얼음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무게에 못 이겨 사방으로 밀려 흐릅니다. 이 때문에 대륙 빙하 중심부에서 빙하 코어를 채취하면 깊은 부분일수록 얇은 두께에 더 오랜 세월의 기록이 담깁니다. 대륙 빙하의 하부로 갈수록 얼음 코어의 길이당 더 많은 연대 정보를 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캠프 센츄리에서 채취하는 얼음 코어 천삼백팔십칠 미터 속에는 십만 년의 온도가 기록되어 있는데 십만 년부터 일만 년까지의 기록은 코어 밑바닥에 이백사십 미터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빙하에 흘러내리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얼음의 채취 장소도 중요합니다. 단스고르의 분석 결과를 검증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일 년 팔월 그린란드 남부 미군 레이더 기지 다이쓰리에서 바닥까지 뚫어 두 번째 빙하 코어를 채취합니다. 이 빙하 코어는 십 년 전 미국, 덴마크, 스위스 삼 개국이 공동으로 시작한 그린란드 ice sheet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채취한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줄여서 기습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에는 스위스 베른 대학의 한스 외시거가 새로 참여했는데 외시거는 저농도 베타 검출기를 만들어 눈 속에서 최초로 트리튬을 찾아낸 지구화학자였습니다. 다이쓰리는 캠프 센츄리에서 남동쪽으로 천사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남쪽에 있습니다. 이곳에는 동서냉전이 한참이던 천구백오십 년대에 북쪽에서 침입하는 소련의 항공기나 미사일을 감시하기 위해서 알래스카에서 아이슬란드까지 줄지어 세운 레이더 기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린란드 남부에는 동서를 가로질러 다이 원부터 다이 포까지 네 곳의 레이더 기지가 있었는데 그중 다이 쓰리에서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약 삼 년에 걸쳐 대륙 빙하 굴착 작업을 실시해 이천삼십칠 미터의 빙하 코어를 얻어냈습니다. 다이쓰리에서 채취한 빙하 코어는 현장에서 하나씩 샘플링하여 코펜하겐의 단스고르 연구실로 옮겨졌습니다. 구천여 개의 샘플을 분석한 결과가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논문으로 발표됩니다. 이 새로운 분석 결과에서 캠프 센츄리 코어 분석과 똑같은 결과가 나와 그동안 단스고르의 연구 결과에 회의적이었던 고기후 연구자들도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십일만 년 전부터 이만 년 사이에 이어지는 빙하기 동안 따뜻해지다가 갑자기 추워지는 단기간의 온난화가 여러 차례 반복되었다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짧은 온난기는 규모가 작은 것까지 포함해서 총 스물네 번이나 있었는데 빌리 단스고르와 한스 외슈거의 이름을 따서 단소고르-외슈거 이벤트라고 합니다. 이 기후 이벤트는 이후에 발견된 하인리 이벤트와 함께 기후변화는 단기간에 일어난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그린란드에서 가장 높은 삼천이백 미터 서밋에서 유럽의 여덟 개 나라에서 참여한 연구그룹이 또다시 빙하 코어를 채취합니다. 이 프로젝트 이름이 그린랜드 Ice Core Project이고 줄여서 그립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시기 미국 연구그룹은 서쪽으로 불과 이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빙하 코어를 굴착했는데 다이쓰리 굴착 후 두 번째 진행되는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그린랜드 Ice Sheet Project 투라고 했고 약자로 기습투라고 불렀습니다. 그립에서는 굴착을 개시한 지 삼 년째 되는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에 대륙빙하 바닥에 닿는 삼천이십구 미터의 빙하 코어를 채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기습투에서도 총 삼천오십삼 미터의 빙하 코어 굴착에 성공합니다. 지금 보는 그래프가 그립과 기습투 빙하 코어에서 추출한 산소 동위원소의 기록입니다. 과거 일만 년 전까지를 지질연대로 홀로세라고 하는데 두 곳에서 나온 기록을 보면 모두 홀로세 산소 동위원소 비율이 마이너스 삼십오 퍼밀에서 마이너스 삼십사 퍼밀 사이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두 곳의 결과도 캠프 센츄리와 다이쓰리에서 얻은 결과와 같았습니다. 이 두 곳에서도 단소고르-외슈거 이벤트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기후 이벤트가 그린란드 전역에서 일어난 실제 기후 변화라는 사실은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게 됩니다. 대륙빙하 중앙부의 서밋은 이론적으로는 대륙빙하에 유동이 없는 지역이지만 이곳에서 채취한 두 개의 빙하 코어의 결과는 예상과는 크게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바닥이 울퉁불퉁해 그 위에 쌓인 얼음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 국제공동연구팀은 지난 간빙기의 기후변화를 보다 명확하게 밝혀내기 위해서 서밋에서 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노스 그립이라는 이름으로 굴착을 해 삼천팔십오 미터의 빙하 코어를 채취합니다. 이 코어에 기록된 가장 깊은 곳은 십삼만 오천 년에 해당하기 때문에 마지막 간빙기의 기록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 코어 분석 결과 지난 간빙기의 기후는 지금의 홀로세와 같이 매우 안정적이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단스고르는 그립에서 빙하 코어 굴착에 성공한 천구백구십이 년 은퇴를 하고 연구 일선에서 물러납니다. 지금으로부터 반세기 전 단스고르는 빙하 코어를 분석해 고기후를 복원하려는 꿈을 꿨습니다. 그의 노력으로 지난 십만 년의 기후를 복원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난 수십 년에 걸친 빙하 코어 연구에 이어 새로운 연구가 시작됩니다. 과학자들은 비행기에서 전파를 쏴 그린랜드 전체를 덮고 있는 빙상의 구조를 파악하는 작업에 착수합니다. 항공기에서 얼음 속으로 전자파를 쏘고 반사되는 전자파를 기록해 얼음의 구조를 밝혀냈습니다. 나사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백 회 이상 비행하며 그린랜드의 아이스 브릿지를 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린랜드를 덮고 있는 얼음의 나이를 확인할 수 있는 삼 차원 지도를 제작했습니다. 이 삼 차원 지도에서 세계 시대별로 구분되는 기간에 얼음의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상부에 녹색으로 표시된 것이 홀로세의 얼음이고 파란색이 마지막 빙기에 생성된 얼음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닥에 있는 얼음이 이미안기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미안은 마지막 간빙기를 의미합니다. 홀로세의 얼음은 만 천칠백 년 전부터 생성된 것으로 평평하고 일정한 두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얼음층 아래에는 마지막 빙기에 생성된 얼음으로 어두운 청색은 더 응축된 얼음을 나타냅니다. 이미안 간빙기에 생성된 얼음은 지금 보시는 지도와 같습니다. 십일만 오천 년 이전에 생성된 얼음들입니다. 이미안 빙상은 그 규모가 작고 두껍지 않기 때문에 아직 해석에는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과학자들의 노력으로 그린란드를 덮고 있는 얼음의 구조와 얼음 생성 당시의 온도를 매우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학자들이 밝혀낸 오억 년의 지구 온도 중에서 이제 이만큼에 해당하는 십만 년의 기후가 어떻게 밝혀졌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기후학자들은 그 이전 이 구간에 해당하는 백만 년의 기후도 알아냈는데 이들이 어떻게 알아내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을 남극으로 초대합니다. 꼭 함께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십시오.